호텔신라는 호텔앤드레저 사업과 TRT레벌 레스AIL, 면세점 사업을 주력으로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이 두 사업 부문이 호텔신라의 실적을 견인하고 있으며 특히 면세점 사업은 전체 매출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1. 사업 부문별 분석. TR 면세점 부문. 국내외 10여 개의 면세 사업장을 운영하며 세계 3위 규모의 면세점 사업자로 성장했습니다. 주요 고객은 명품 브랜드를 선호하는 일본 관광객, 증가하는 중국인 관광객, 그리고 내국인입니다. 코로나19 팬데믹 기간 동안 큰 타격을 입었으나 최근 여행 수요 회복과 함께 점차 실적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최근 인천국제공항 일부 면세 사업권 DF1 권역을 반납하기로 결정했는데 이는 수익성 악화에 따른 결정으로 분석됩니다. 임대료 부담이 큰 공항 면세점에서 손실이 발생하는 사업을 정리하여 전반적인 수익성을 개선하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호텔앤드레저 부문. 직영, 임차, 위탁 운영 방식의 호텔 사업을 비롯해 여행, 레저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기간 동안 어려움을 겪었으나 최근 국내외 여행 수요 회복과 함께 매출과 영업이익이 급격히 증가하며 전체 실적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신라호텔, 신라모노그램, 신라스테이 등 다양한 브랜드를 통해 프리미엄부터 비즈니스까지 폭넓은 고객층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2. 재무 및 실적 분석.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 2020년 영업손실을 기록하는 등 큰 어려움을 겪었으나 2021년부터 회복세를 보이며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2022년 매출은 팬데믹 이전 수준까지 회복했지만 영업이익은 환율 급등 및 면세점 사업의 수익성 악화로 인해 감소했습니다. 최근 면세점 부문의 수익성이 개선되고 호텔앤드레저 부문의 성장이 지속되면서 전반적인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면세점 업황 회복과 함께 호텔신라의 산업 내 점유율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현 주가 수준이 역사적 valuation 하단에 위치해 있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3. 주요 이슈 및 전망. 여행 수요 회복. 코로나19 종식 후 해외여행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면세점 및 호텔 사업의 실적 개선이 기대됩니다. 특히 중국인 관광객의 유입이 본격화될 경우 면세점 사업의 큰 폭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면세 사업 구조 조정. 인천공항 면세점 사업권 일부 반납은 단기적으로 매출 감소 요인이 될 수 있으나 장기적으로는 수익성을 개선하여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신사업 및 디지털 전환. 호텔신라는 MZ세대를 겨냥한 유료 멤버십을 출시하고 온라인과 오프라인 멤버십을 통합하는 등 디지털 전환을 통해 고객층을 확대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포츠 레저, 헬스케어 등 신사업에도 진출하여 사업 다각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호텔신라에 대한 증권사들의 목표 주가는 최근 발표된 리포트에 따라 상향 조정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는 주로 인천국제공항 면세점 DF1 권역 사업권 반납 결정에 따른 수익성 개선 기대감 때문입니다. 최근 주요 증권사들이 제시한 목표 주가와 투자 의견은 다음과 같습니다. 미래에셋증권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매수로 상향하고 목표 주가를 기존 4만원에서 7만 2천원으로 대폭 높였습니다. 삼성증권 목표 주가를 기존 6만원에서 7만원으로 상향했습니다. 교보증권 목표 주가를 5만 8천원에서 6만 4천원으로 상향했습니다. 목표주가 상향의 주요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인천공항 면세점 사업 손실 축소. 수익성이 악화된 공항 면세점 사업을 정리함으로써 연간 수백억 원 규모의 적자 부담이 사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전사적인 수익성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호텔 부문의 가치 재평가. 면세점 부문의 구조적 적자 부담이 완화되면서 최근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호텔 부문의 가치가 더욱 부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면세 업황 개선 기대. 해외여행 수요 회복, 특히 중국인 단체 관광객의 유입이 본격화될 경우 면세점 사업이 turnaround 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증권사들은 이러한 긍정적인 요인들을 반영하여 호텔신라의 실적이 본격적인 turnaround 국면에 진입할 것으로 전망하며 목표 주가를 높이고 있습니다. 다만 목표 주가는 증권사의 예측치이므로 투자 시에는 다양한 정보를 종합적으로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